할렐루야. 네. 오늘은 소중한 사람의 콘서트 안에서는 오늘의 주제가 선택입니다. 혹시 오늘 선택을 해서 이 자리에 오셨을 텐데 어떤 선택의 마음으로 오셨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앞에 보니까 고개를 푹 숙이고 계신 우리 김경희 집사님이 계신데 어떤 선택으로 오셨나요? 마이크 안 대도 돼요? <laughs>
선택당해서 왔어요.
아, 선택 당해서 오셨어요? 네. 그러네요. 저기 사진에 보니까 누구 얼굴 있는데, 예, 그분 맞으신 것 같네요. 혹시 오늘 하루를 행복하다고 생각하시고 선택하시고 행복한 하루대로 살아가지 않으시는 분이 혹시 계신가요? 없으시네요. 다들 행복한 생각과 행복한 삶을 사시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먼저 주제에 대해서 얘기하기 이전에 찬양 한 곡 부르고 그리고 여러분과 오늘의 주제인 선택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하고 찬양하며 나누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항상 진실게 내 맘 바꾸사 하나님 닮게 하여 주소서. 한 번 더 고백할까요? 함께 고백합시다. 항상 진실게 내 맘 바꾸사 하나님 닮도록 하나님 닮게 하여 주소서. 주는 토기장이십니다. 주는 토기장이 나는 진흙 날 빚으소서 기도하오니. 항상 진실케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진실게 내 맘 바꾸사 하나님 닮도록 하나님답게 하여 주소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항상 진실게, 항상 진실게, 항상 진실게 내 맘 바꾸사 하나님답게 하여 주소서. 주는 토기장이, 주는 토기장이, 나는 진흙, 날 빚으소서 기도하오니 항상 진실게. 주님 항상 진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맘 바꾸사 악한 생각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답게 하나님 모습을 많은 이에게 보여줄 수 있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들은 날마다 주 앞에 나가길 원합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한 번 더 날마다 숨쉬는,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주님의 그 자비로운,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꿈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
3절로 갈까요? 인생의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내 맘속에,
내 맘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우리 목소리를 해볼게요. 주님의 그 도우심 바라보며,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주님 약속, 아멘. 할렐루야. 그렇게 저희는 매일 진실하기를 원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선택한 저희는 그렇게 숨쉬는 순간순간마다 우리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사랑을 인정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러지 못할 때가 참 많아요. 우리는 하루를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어떨 때는 아침부터 일어나기 힘든 몸을 일으키면서 짜증을 부립니다. 괜시레 아프다고 핑계를 댑니다. 오늘은 이불 속에 좀 더 있고 싶다라고 내 마음속에 있었던 어젯밤에 있었던 다짐을 깨고 아침에는 다시 또 잠을 자기도 합니다. 오늘 아침 분명 나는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침 묵상을 하고 그리고 기도하려 했는데 오늘 저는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내일 또 다짐합니다. 하나님, 내일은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일은 제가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내일은 내가 오늘보다 더 즐겁고 힘찬 하루가 되도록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하고 잠이 듭니다.
시계가 계속 돌아가듯 쳇바퀴 도는 다람쥐의 쳇바퀴처럼 우리는 그렇게 하루하루를 지내고 하루의 시간을 보내고 다시 시간을 보내는 가운데 지금 여러분의 나이에 이르렀습니다. 후회되지 않으십니까? 내 선택으로 나는 온전한 선택도 할 수 있고 온전하지 못한 선택도 할 수 있었는데 내 선택으로 나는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있습니다. 누가 강요한 적 없습니다. 누가 나를 등 떠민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나는 이렇게 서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앞으로도 그렇게 등 떠밀려서 갈 것인지 아니면 당장 오늘부터 바꿔서 습관을 바꾸던가 생각을 바꾸던가 마음에 어떤 영향력을 받든 간에 내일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오늘 얻고 내일 다시 한번 도전해보는 것, 혹은 오늘 이 자리에 이 순간에 이 순간이 지난 다음에 내가 선택한 선택이 옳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도록 예수님의 얼굴과 같은 우리들이 예수님의 얼굴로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 있도록 바뀌면 또한 달라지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고 싶습니까? 지금처럼 똑같은 삶을 살아간다 해서 누구 하나 문제로 제기할 사람 없지만 기존에 살아왔던 내 삶 가운데 부지런하지 못하고 게을렀던 나의 습관 속에 있었던 나를 버리고 새로운 모습의 선택을 하는 것은 어떠실지요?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길 원하십니까? 그래서 제가 또 한 곡의 찬양을 준비했습니다. 이 찬양은 얼핏 들으면 사랑의 고백 같습니다. 그리고 얼핏 들으면 하나님이 나를 정말 사랑하는 것 같다라는 고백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나를 선택하셨나라고 의심이 들을 때 한번 들어보면 좋음직한 곡이므로 저희가 한번 불러보고 다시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귀하고 아름다운 나의 사랑아, 나의 모든 마음을 너에게 준다. 무엇보다 소중한 나의 사랑아, 나의 모든 정성을 너에게 준다. 나의 기쁨아, 나의 사랑아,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어떤 이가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내 모든 것을 포기해야만 돼도 나는 너를 선택한다.
그렇게 주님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신 것을 믿으며 고백의 찬양을 드리시길 원합니다.
어디에 있던지 무엇을 하던지 상관하지 않고 너를 사랑한다. 네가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상관하지 않고 너를 사랑한다. 나의 행복아, 나의 사랑아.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어떤 이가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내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한대도 나는 너를 선택한다. 네가 잘난 사람이 아니어도 다른 사람들이 손가락질해도 난 항상 변화 주 예수 앞에 달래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함께 고백합시다. 주 예수 앞에,
주 예수 앞에 달래어라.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다 함께 영광 박수를 올려드릴까요? 아멘. 여러분, 이 선택한다라는 찬양이 어떻게 들리셨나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어떠한 재물과 환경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을 절대 포기하지 않고 선택한다라는 메시지가 들어있는 찬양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통해 또한 자기의 죽음을 통해 여러분에게 사랑으로 여러분의 몸을 살리시기 위하여 죄를 다 지시고 돌아가시며 또한 부활하셨고 부활의 소망, 산소망을 저에게 심어주셨던 분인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직도 제대로 된 선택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타임 때 얘기할 내용은 선택 중에서도 선택을 받다, 선택을 하다 중에서 선택을 하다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선택할 권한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선택을 존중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는 온전한 길 가운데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그리고 옳은 길로 가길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봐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거를 잃어버립니다. 언제 그런지 모르게 이런 불평을 합니다. 하나님, 나는 왜 지금 이렇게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나는 왜 지금 이렇게 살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많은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특히 재물의 복 별로 받고 싶지 않으신가 보군요. <laughs> 재물의 복이나 혹은 여러 가지 달란트를 얻음으로 은사를 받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온전하게 하고 싶은데 나는 왜 이렇게밖에 못할까요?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합니까? 하나님의 자녀라면서요. 우기기도 하고 떼를 써봅니다. 제가 그래서 기도 열심히 했잖아요. 근데 왜 저는 이렇게 살고 있습니까? 라고. 저는 왜 이러한 사람과 결혼을 했고, 저는 왜 이러한 아이들, 문제가 있는 아이들일 경우에는 왜 이런 아이들을 낳아서 이런 아이들을 양육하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면 더 많은 것들로 채워주셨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상대적으로 생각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이는 멀쩡합니다. 말썽을 피우긴 하지만 그래도 멀쩡합니다. 손도 발도 정신도 멀쩡합니다. 그래서 문제이기도 하지만 멀쩡합니다. 그러면 감사해야 되는데 감사보다는 더 잘하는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저 아이와 같은 아이를 저에게 선택하여 주셨어야 되는데 왜 저 아이와 같지 않은 아이를 선택하여 주셨습니까? 저에게 주셨을까요? 라고 의문을 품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고 그분께서는 실수가 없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는 길 가운데 실수가 있다고 인정되는 그 길도 돌리시는 분이십니다. 때론 나의 생각을 통해서 혹은 말씀을 통해서 혹은 기도 가운데 혹은 옆 사람 동역자들의 작은 말 한마디로 뭔가 고민하고 있는데 그 고민으로 기도를 하고 있는데 답이 오지 않을 때 옆에 있는 누군가를 통해서 보여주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실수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을 우리가 인정하며 그분 앞에 나갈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우리의 선택을 존중하여 주시고 이 시간도 함께하여 주신다는 것을 믿을 수 있는 것을 또한 고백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한 곡 더 고백하며 주 앞에 나가길 원합니다. 1부 파트에서 마지막 곡이 될 이 곡은 진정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라는 걸 고백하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 함께 고백하면서 우리 주님께 나가길 원합니다. 내가 걷는 이 길이 굽어두는 수가 있어도 내 심장이 울렁이고 가슴 아파도 내 마음 속으로 여전히 기뻐하는 까닭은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심일세. 내가 세운 계획이 빗나갈지 모르며 나의 희망 덧없이 쓰러질 수 있지만 나 여전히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는 까닭은 주께서 내가 가야 할 길을 잘 아심일세. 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 날이 다시는 밝지 않을 것 같아 보여도 내 신랑 부여잡고 주님께 모든 걸 맡기리니 하나님을 내가 믿음일세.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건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얼음
거려도 운명이여 운명이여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실수하지않으신다네. 어두운 밤, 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 날이 다시는 밝지 않을 것 같아 보여도 우리의 신앙을 내 신앙 부여잡고 주님께 모든 걸 맡기리니 하나님을 내가 믿음일세. 함께 고백할까요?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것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어른거려도 운명이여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실수하지않으신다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 나라 나 들어가 구주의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네, 이 시간에는 우리 이주영 전도사님 모시고 메시지 듣도록 하겠습니다.